짠지 무 담는데 사용하려고 망개 뿌리 캐는 중입니다.
이거면 되겠어.
네, 깨끗이 씻은 무를 소금 위에 한 바퀴 굴리면은 물기가 있어서 소금이 고루고루 무에 묻는답니다. 짠지니까 짜야 되겠죠. 어렸을 때 어머니 짠지 담는 모습을 어깨너머로 봐둔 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팔팔 끓는 물에 소금을 넣어서 녹여줬다가 완전히 끓인 소금물을 식힌 다음에 저는 사용한답니다. 왜냐, 골가지 형성이 안 돼요. 끓여서 넣으면. 네, 쪼글쪼글 잘 소금이 스며들었나 봐요. 네, 아까 끓인 소금물을 완전히 식힌 다음에 부었습니다. 네, 이게 아까 산에서 캔 망개 뿌리입니다. 망개 뿌리. 얘를 넣으면은 골가지도 생성이 안 되고 또 짠지무가 아주 아삭아삭하니 맛있어요. 아쉬운 거는 고추 씨앗을 못 구했어요. 방앗간 가기 귀찮아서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예, 고춧가루 넣으면 노랗게 물들어서 보기가 좋죠. 하여간 아쉬워요. 예, 납작한 돌을 위에다가 놔야 무가 뜨지가 않겠죠. 소금물에 무는 담가져 있어야 되니까. 네, 완성입니다. 맛있게 되었으면 좋겠어요.